고양이 찾으러 가자. 고양이 Popcat. Popcat을 사기로 했었죠. 옛날에 이게 없었어. 이 Popcat이 없고 이것만 있었어. 이 Popcat hoodie. 그래서 별로였는데 이게 생겼네. 이건 또 뭐냐? Popcat이 최고죠. 매칭 셔츠. 오, 매칭 팬츠. 이렇게. 야, 장사 잘하네 이 집. 이 집 장사 잘하네. 키트? 지금 아홀로트 레이미, 바네사, 그리고 뭐 있더라? 아, 그리고 선물해주신 그것까지. 이름 까먹었다. 그 터렛. 이거 싸네. 야, 제작자가 양심이 있어요. 왜 이렇게 싸게 팔아요? 왜 이렇게 싸게 팔아? 이거 거의 공, 공짜인데? 이거 오백 원 아니야? 오백 원이잖아 이거. 고양이 근데 종류들이 많네요. Salad cat. 아, 이 사람이 다 싸다. 음, bye. 이 사람 작품들이 다 싸네. 그러면 이걸 살까? 어, 이것도 귀엽다. Smug. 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 Calico cat mask. It doesn't work? Do a British short hair please. 아, 이렇게 작품을 또 검색할 수 있구나. 아, 이 사람들은, 이 사람은 다 귀엽게 해놨다. 오, 이런 거 귀엽다. 오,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? 오, 야, 펭귄 너무 귀엽다. 에, 보내줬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감사합니다. 자, 아유, 뭘 그렇게 보내주십니까? 산디스킬님 쓰세요. 감사합니다. 너 주면 받지. 아, 이것도 귀엽네. 이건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다. 아, 펭귄 미쳤는데? 얘, 얘는 옷이 없는 거야, 그러면? The person under me. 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뇌세포를 잃었다. 이걸 말하... <laughs> 이게 뭔데? 이 free? 공짜로 달라는 건가? 뇌세포를 잃었대, 밑에 있는 사람들. 어, 귀엽다. 오케이, 리뷰 오케이. 하지만 팝캣으로 가겠다. 얘는 몸이 없어. 몸이 있었으면 밥캣으로 가자.
딱히 뭐 여긴 악평보다 이상한 게 더 많네. 난 뭐 평가 보려고 밑에 보는데 딱히 뭐 없네. 사야지. 사야지. 팬츠 샀고 이제 셔츠 사면 돼. 응? 응. 자, 한번 볼까요? 아바타. 팝캣의 옛날에 내 얼굴이다. 노동자 고양이 머리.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? 이게 이런 게 아니었는데? 뭔가 더 간편해졌다? 끝이야? 이게 끝이야? 아, 아주 귀엽군. 어디 들어가서 테스트 얼굴만 보고 나오자. 바로. 아무데나 들어가서 얼굴만 보고 바로 나옵시다. 그냥 얼굴만 보고 갑니다잉. 응? 어, 씨. 어, 귀여워. 마음에 들어요. 당분간은 이 팝캣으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. 아이, 귀여워. 너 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의가 없냐? 성의 없다고 하니까 팔 흔드는 거 보소. 왜 따라와? 나 갈 거야. 안녕. <laughs> 따라오지 마. 안녕. 가자. 쟤네 오기 전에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다음에 봐요.